안녕하세요, 연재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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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제발 좋은 거, 좋은 거. 오, 괜찮아요. 저는, 여자 캐도 있는데, 이 캐로 갔습니다. 왜냐면, 다른 패드가 있는데, 다른 폰 같은 게 있는데, 폰 같은 게, 또 레알팜이 있는데, 거기에선, 제가 여자로 해놨어요. 고맙다. 아싸. 자, 농업연구소 업그레이드. 버튼이 이렇게 뿅. 응. 이거 말고. 연구에서 농업연구소 2단계로 어떻게 하려고 연구소 2단계를 업그레이드 했지? 칭찬해주지.
연재야, 오빠 팔이 무거워?
이제 농업연구소를 들어가면
<laughs> 아빠가 오빠 팔이 무겁대.
밭갈기 연구를 할 수 있을까?
무거워?
다
무거워.
밭갈기에서 대해 제대로 배울 마음이 들면 날 찾아라.
비켜봐.
<laughs> 응.
오빠가 할아버지 그거 해줄게. 목소리.
레벨이 올랐어요. 자, 이걸 받아보겠습니다. 이걸 받고,
상추.
상추를 받고, 자,
그동안 답답해서 죽는 줄 알았다. 밭도 안 갈고 씨 뿌리는 참 무식한 것을 언제까지 가만 놔둬야 할까?
나무 식혜.
밭을 갈아주면 흙알갱이들 사이로 공기가 채워지고 많은 수분을 끌어모으게 되지. 밭의 양분이 결국 수분을 <laughs> 좀 읽는 것도 안 되냐? 대부분 양분의 흙은 저장되지 못해 물에 쉽게 떠나가 버리게 되지. 돈 낭비도 낭비지만 이렇게 떠내려간 거름은 하천오염의 주범이 된다. 밭의 양분을 풍족하게 채워넣지 못하니까 매일 덧거름을 주고 수고를 해야 하고 말아. 머리가 멍청하면 손발이 고생한다고. 그게 딱 네 녀석이다. 알아들었으면 농업연구에 밭갈기를 연구해봐. <laughs>
닭깎이 연구. 연구 아니요. 연구 아니요. <laughs>
이제 빈밭 버튼이 활성되었을 것이다.
성공.
아주 성공적이야.
알림에서 오빠 이거 광고할 때 이거 레알팜 농사 지으면 진짜 뭘 농사 짓던가 옥수수를 농사 짓던가 뭐 등등을 농사 짓거나 등등 농사 지으면 집으로 뭐가 등등 와. 우리가 농사한
레벨 6부터 고추 재배가 가능해. 고추는 상추, 토끼풀과 등과 다르게 양분 관리를 해줘야 하는데.
그것이.
<laughs>
아, 진짜 그거 광고에서.
레벨 6부터 고추 재배가 가능해.
아!
고추는 상추, 토끼풀 등과 다르게 양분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오빠 이거 광고에서.
<laughs> 레벨 6부터 고추 재배가 가능해. 고추는 상추, 토끼풀 등과 다르게 양분 관리를 해줘야 하는데, 일단 양분 관리랑 무엇인지 너무 좀 진짜 Easter egg가 있는데?
오빠.
응?
오빠!
응.
<laughs> 근데, 이거 레알팜 광고에서,
응. 양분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뭐를 농사 지으면 뭐가 우리 집으로 온대.
연재야, 양분 관리 어떻게 하지?
옥수수를 농사 짓거나, 막 토끼풀 농사 짓거나, 막 등등 농사 지으면,
토끼풀 어디서 기르는데?
토끼풀? 밭에서 기르지.
밭이 어딨어?
밭? 몰라?
응.
밭세개 있잖아, 밭세개.
여기 고추 넣으라는데?
아, 그래? 씨앗 중에 한번
고추.
이거 광고에서 그냥
온실에서 키울 거면 지금도 나쁘지 않아.
옥수수를 농사 지으면 옥수수가 우리 집으로, 배추 등등, 배추, 호박 등등 농사 지으면 우리 집으로 다 온다.
심기.
이런 광고가 있었어.